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클래스의 신입니다. 아, 오늘 저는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남해 미조권을 어, 다시 한번 더 찾아왔습니다. 자, 자, 드디어 어, 먼 곳에서 입질 한 마리 받았습니다. 아, 이 녀석 큽니다. 자, 아, 수중여가 있어서 잘 당겨야 됩니다. 감성돔과 아, 참돔을 같이 노리는 채비다 보니까 아, 채비 자체가 약합니다. 그래서 조금 달래가면서 채비를 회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참돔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네, 어, 빠른 분류를 노려서 어, 준수한 사이즈의 어, 참돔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네, 아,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아, 오늘은 어, 호도라고도 부르죠. 어, 범섬 어, 홈통 자리에 와 있습니다. 어, 제가 바다를 바라보고 어, 왼쪽에 가물려가 보이고요. 어, 오늘 또 역시 그 많은 조사님들이 어, 갯바위에서 어, 낚시를 즐기고 계신 모습이 보입니다. 자, 이제 해가 떠오르고요. 어, 현재 물때는 이제 간조에서 어, 초들물이 시작되는 어, 그런 물때입니다. 어, 물색이나 기타 뭐 조건들이 상당히 좋아 보이긴 하는데요. 어, 이곳 자리가 이렇게 큰 홈통이다 보니까 아, 아무래도 조류가 조금 관건이 아니겠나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아, 대상 어종은 어, 어제는 참돔의 손맛을 봤기 때문에 아, 오늘은 어, 감성돔으로 어, 생각을 하고 낚시를 어, 즐기고 있습니다. 어, 채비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어제와 같은 줌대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릴은 삼천 번 엘비 릴에 원줄은 이 호, 목줄은 일 점 칠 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기울지 비지에 아, 봉돌을 분납을 어, 해서 어, 지금 채비를 내리고 있습니다.
아, 이곳 자리는 어, 수심이 다소 이래 나오는 곳이고, 전형적으로 이렇게 윗지형과 어, 물속 지형이 어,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정도로 이렇게 가파르게 어, 꺾여 어, 수심이 깊어지는 어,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런 자리일수록 어, 감성돔이 어, 입질을 하게 되면은 아마 이렇게 벽 쪽으로 빠르게 붙을 확률이 높습니다. 조금 어, 강제 제압이 필요한 어, 그런 자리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좋은 느낌을 가지고 어, 오늘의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뭔가가 한 마리 입질했습니다. 참돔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입질의 형태가 참돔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참돔이네요. <laughs> 작은 씨알에 으짜, 참돔이 이렇게 입질을 했습니다. 아, 조류가 이렇게 다소 이렇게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 조금 빠르게 움직이다 보니까 아, 아무래도 참돔이 이 밑밥 뒤를 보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서 입질한 모양입니다. 아, 감성돔 어, 상당히 좋은 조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아, 조금 더 바닥이나 이런 전, 전반적인 그 포인트의 상황을 한번 탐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다시 조류의 영향인지 참돔이 한 마리 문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는 더 가야, 더 가야 합니다. 아이고, 너무 이쁜 사이즈의 참돔이 올라왔습니다. 자, 얼른 가거라.
네, 어, 자리를 옮겼습니다. 어, 제가 그 있던 자리에서 큰 홈통에서 조금 이렇게 걸어와서 어, 고뿌리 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이거 가물려와 이거 고뿌리 이 사이를 어, 흐르는 이 조류를 한번 태워보기 위해서 이곳 자리로 왔는데요. 어, 역시나 물때상 또 이 홈통이다 보니까 조류에 소통이 없어서 어, 이쪽으로 한번 옮겨봤습니다. 아, 이곳에서 오후 낚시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쓰는 느낌이 아, 작은 씨알에 어, 감성돔인가 했는데 어, 이렇게 혹돔이 올라왔습니다. 자, 잡어가 문 것 같습니다. 어, 볼락이 한 마리 물었습니다. 아, 차갑습니다. 역시 손이 조금 떨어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물돌이 타임이 됐습니다. 아, 만조에서 이제 곧 초썰물이 어, 시작이 될 텐데요. 어, 조류의 어떤 영향을 받기 위해서 어, 이렇게 고뿌리 쪽으로 나와 있는데 어, 썰물이 좀 잘 가주기를 어, 기대를 해봅니다. 아, 이렇게 조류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어, 조류가 가지 않으면 어, 물론 이 수중여의 어, 그 부분을 이렇게 노리다 보면 어, 감성돔이 어, 밑밥에 군집이 돼서 이렇게 입질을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어, 조류가 없으면은 이 반경이 좁습니다. 하지만 조류가 이렇게 잘 흘러준다면 내 밑밥으로 어, 멀리 있는 감성돔까지 이렇게 불러들일 수 있는, 어, 그러니까 고기를 낚을 수 있는 반경이 넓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조류는 상당히 어, 중요한 그런 영향을 주게 되고요. 또 고기들 또한 조류의 움직임이 없을 때보다는 조류의 움직임이 활발할 때 어, 조류를 타고 이렇게 어, 움직이는 것을 어, 낚시를 하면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 썰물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뭔가 잡어가 물었습니다. 어우, 서울감시가 물었네요. <laughs> 망상어입니다. 아, 지금 제가 이게 그 가물려하고 지금 제가 선 자리에 아, 이쪽 길로 어, 뱃길입니다. 배가 끊임없이 어, 지나다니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또 이렇게 잡어가 한 마리 물었습니다. 어, 차갑네요. 썰물이 되니까 아, 그래도 어, 조금씩 한두 마리 이렇게 잡어라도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미역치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작지만 독성이 강해서 함부로 손을 대서는 안 되는 그런 어종입니다. 자, 저는 그 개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혹돔이 잡히면은 어, 감성돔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미역치가 잡힌 거는 또 상당히 반깁니다. 아, 예전에도 그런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는데 어, 미역치가 감성돔이 이렇게 서식하는 먹이 활동을 하는 그런 조건과 비슷한 조건에서 어, 이렇게 먹이 활동을 하고요. 저는 지금 현재 전유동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반유동 같은 경우에 이 미역치가 어, 입질을 하는 그 수심층이 감성돔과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기타 바닥 그 상태라든지 혹은 수심 체크할 때 이렇게 잡어들이 어, 좋은 신호탄이 됩니다. 자, 있습니다. 어, 자, 감성돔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 천천히. 씨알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줌을 펴지 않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성돔이죠. 예, 감성돔 맞습니다. 자, 아, 씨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와, 역시 가을 감성돔이 이렇게 손맛이 좋습니다. 자, 자, 공기를 자, 담았습니다. 아, 드디어 아, 썰물에 감성돔이 이렇게 얼굴 보여줍니다. 아, 씨알 좋습니다. 이맘때 낚이는 감성돔 치고는 괜찮은 사이즈의 감성돔이 올라왔습니다. 네, 어, 사십 중반이 되어 보이는 아, 감성돔이 아, 이렇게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 썰물이 되면서 계속해서 어, 잡어의 입질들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아, 이렇게 또 감성돔이 들어오니까 아, 한 마리가 덥석 물어줍니다. 역시 가을 감성돔 아, 손맛이 당찹니다. 자, 네, 아, 감성돔을 한 마리 잡고 아, 또다시 캐스팅을 했습니다. 아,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해서 어, 감성돔과 수심층이 같은 어, 미역치들이 입질을 하다가 아, 잠시 뜸해지고 어, 이렇게 감성돔이 한 마리 얼굴을 보여줍니다. 아, 오늘 들물에는 정말 그 바닷고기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아, 참돔 상사리만 이렇게 잡다가 썰물 자리로 이렇게 옮겨서 어, 낚시를 하는데요. 어, 어제와 같이 오늘 또 어, 지금 제 조류가 가지 않습니다. 어, 사실상 제가 조류의 영향을 좀 보기 위해서 이곳 고뿌리 자리로 왔는데 어, 지금 또 조류가 어, 들물의 방향으로 갔다가 또 썰물의 방향으로 갔다가 대부분은 멈춰 있는 시간이 많고 어, 지금 상당히 조건이 어, 조류로만 봤을 때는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간대가 어, 제 경험상으로는 어, 남해권은 이 오후가 어, 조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감성돔 얼굴도 봤으니까 아, 또 마리수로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남해에서의 둘째 날입니다. 어, 첫날은 빠른 조류에서 참돔을 낚을 수 있었고요. 어, 오늘은 감성돔을 낚기 위해서 갯바위에 섰습니다. 오늘 이곳 자리는 범섬 큰 홈통에 어, 와 있습니다. 어, 조금이라는 물때 때문에 어, 조류 움직임이 적어 어, 홈통의 곧부리에 서서 어, 가물려를 바라보면서 낚시를 합니다. 어, 다시 말해 가물려와 범섬의 작은 물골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곳은 들물의 조류가 좌에서 우측으로, 또 반대로 썰물의 조류는 어, 우에서 좌측으로 어, 이렇게 흘러주는 조류의 소통이 좋은 곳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아쉽게도 어, 조류가 들물과 어, 날물 관계없이 어, 계속해서 들물로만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곳의 수심은 가물려를 바라보고 바로 앞 지점이 사에서 육 미터로 어, 낮은 수심을 보이고요. 조금씩 벗어나면 수심이 뚝 떨어져서 십에서 십칠 미터 정도까지 노려야 되는 포인트입니다. 아, 조류의 소통이 좋지 않을 때는 어, 지금 보시는 이곳 지점에 반유동으로 노려도 되나, 조류가 좋을 때는 어, 불규칙한 수심의 영향 때문에 어, 전유동으로 공략하시는 것이 바닥권의 감성돔을 노리기에 아주 유리한 포인트입니다. 네, 어, 저번 시간에 이어 어, 전유동 낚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시간에는 어, 찌의 모양과 크기에 대한 설명을 드렸었고요. 또 두 번째에는 어, 현장에서 맞는 찌의 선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오늘은 어, 찌의 그 선택을 다 하시고 난 뒤 어, 밑밥의 동조와 테크닉에 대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조류의 세기를 먼저 가감을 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오늘의 제 설명은 어, 조류가 거의 움직이지 않는 어, 그런 상태를 가정을 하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반대로 조류가 셀 때에는 어, 조류가 없을 때의 상태를 어, 그 정도를 가감을 해서 어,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밑밥을 뿌리는 요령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참고적으로 재미난 얘기를 하자면 어, 초보자분들이 어, 이렇게 밑밥을 뿌리시는 걸 보면 어, 우연이라도 이렇게 찌를 탁 맞추면 어, 옆에 사람에게 나의 정확성을 알리기 위해서 자랑을 하시곤 하는데요. 어, 사실상 그거는 어, 그다지 옳지 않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어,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어, 전유동이든 반유동이든 밑밥이 어신찌를 넘겨서 뿌리는 경우는 대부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유동의 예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조류가 전혀 움직이지 않는 상황에 어, 어신찌에 일, 이 미터 안쪽에 밑밥을 뿌려주는데요. 어, 이것은 조류가 움직이지 않더라도 어신찌와 내려가는 성질이 강한 밑채비 때문에 채비가 내려갈수록 밑채비를 당기는 어, 힘의 원줄을 타고 채비가 조금씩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어, 이렇게 채비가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결국 밑밥이 동조가 돼야 되는 시점에서는 밑밥의 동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어, 수심이 깊거나 대상어종의 입질 지점이 깊을수록 어신찌와 밑밥의 간격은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써 주셔야 됩니다. 어, 물론 반대로 어, 대상어종의 입질의 수심층이 굉장히 낮을 때에는 어, 찌 주변이 맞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특히 벵에돔 같은 경우에 어, 이렇게 부상할 때 이외에는 어, 감성돔이나 참돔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주의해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어, 전유동에서의 견제입니다. 어, 사실상 반유동 같은 경우에는 채비 자체가 무겁다라는 생각 때문에 꾼들이 어, 채비의 자연스러움을 연출하기 위해서 견제를 하곤 하시는데요. 어, 전유동 같은 경우에는 채비 자체가 가볍다라는 또 생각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자체가 자연스럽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어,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어, 전유동의 견제는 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어, 전유동에서의 견제 정도는 어, 채비가 바르게 펴져서 내려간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어떤 경우에는 전유동이라도 견제를 하지 않으면 어신을 전혀 받지 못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같이 조류가 없는 상황에서는 어, 밑밥을 뿌리는 거리가 어, 입질을 받고자 하는 어, 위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채비의 캐스팅 거리는 바닥 수심이 어, 십이 미터니까 어, 밑밥보다 어, 대략 십이 미터 이상 캐스팅을 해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아, 밑밥의 거리에서 어, 바닥 수심의 거리를 더해서 그만큼을 더 멀리 캐스팅을 해주시면 되는 건데요. 어, 이 영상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어, 전유동의 밑밥 동조의 방법이기도 하지만 어, 견제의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초보자분들이 어려워하는 어, 전유동의 수심 파악인데요. 우선 처음 전유동을 접하시는 분들에게는 가벼운 채비지만 반유동을 겸한 어, 찌매듭을 한 채비를 권해드립니다. 어, 조류의 움직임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 수심이 예를 들어 십 미터라면 찌 매듭을 십 미터 오십 센티미터쯤 해주시고 낚시를 하시면 되고요. 조류가 조금씩 강할 때마다 수심을 조금 더 어, 주셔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어, 수심을 어, 바닥 수심보다 조금 더 주는 이유는 어, 채비가 일직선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채비의 기울기 각도를 조금만 더 어, 생각을 해서 수심을 주신다고 어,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러한 방식이 조금 익숙해지시고 나면은 어, 매듭을 떼고 낚시를 하시는 것을 어, 권장을 해드립니다. 어, 전유동의 장점이기도 하죠. 어, 이렇게 채비가 자연스럽게 내려간다라는 장점도 있겠지만 어, 일정한 수심을 두고 낚시를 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조금 이렇게 채비가 흘러갈 때는 그만큼 바닥의 여건도 달라집니다. 수심도 달라지고 그렇기 때문에 어, 전유동 채비로 다양한 수심층을 어, 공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면 매듭을 떼고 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채비가 내려가는 어, 그런 익숙함을 먼저 가지시는 게 첫 번째의 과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전유동 낚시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자 하는데요. 어, 사실상 이렇게 전유동 한 가지를 가지고 어, 이렇게 설명을 드린다 하더라도 어, 낚시가 나오는 장면을 빼고도 어, 최소한 오 회 분량 이상은 어, 나가야 될, 나가야 될 정도로 상당히 방대한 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짧은 시간이지만 어, 제 나름껏 이렇게 정리를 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드린 설명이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반유동에 대한 설명도 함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역시나 이렇게 감성돔을 한 마리 잡고 나니까 어, 조류의 변화가 어, 있습니다. 아, 지금은 조류가 다소 이렇게 빠르게 가는데요. 어, 채비를 어, 지금 현재로는 어, 지투를 쓰고 있는데요. 어, 채비를 한 비지 정도로 어, 교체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채비를 교체하면서 어, 낚싯대도 어, 또 새로운 낚싯대를 한번 교체를 해볼까 합니다. 네, 어, 지금 또 역시나 계속해서 어, 썰물인데도 불구하고 아, 들물의 방향으로 조류는 흘러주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이렇게 흘러주는 조류가 아, 잠시 또 몸짓할 때 어, 감성돔이 또 한 번 더 입질을 해주지 않겠나라는 기대를 가지고 어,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음, 아무튼 어, 조금 바다의 상황을 지켜보면서 어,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드린 것과 같이 채비도 교환을 했고요. 어, 낚싯대도 한번 교환을 해봤습니다. 어, 일 호대고요. 어, 다소 뭐 중저가 사양의 어, 낚싯대입니다. 하지만 어, 또 허리힘이 상당히 좋은 편이라서 어, 이번에는 이 낚싯대로 한번 손맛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